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포크 육 이북 리더기는 뛰어난 호환성과 가성비로 추천합니다. 육 인치 화면으로 가볍고 실용적이며 설정이 다소 복잡하지만 눈에 편안한 독서를 돕습니다. 삼 일 만에 빠른 배송도 장점입니다. 사 위입니다. BOOX 포케 오 이북 리더기는 가벼워 눈 부담이 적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만족스러운 독서 환경을 선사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더 많은 전자책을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포크 육 이북 리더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무게가 가벼워 휴대하기 좋습니다. 독서 경험을 한층 향상시켜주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BOOX 리프 삼 이북 리더기는 초경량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편안한 독서를 완성합니다. 다양한 파일 형식 지원과 안드로이드 오에스로 활용도 높으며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독서 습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 위입니다. 오닉스 BOOX 포크 육은 가성비가 뛰어난 육 인치 이북 리더기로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배송도 빠르고 설정도 간편하여 독서 경험이 향상됩니다. 해외 거주자에게 특히 유용하며 종이책처럼 편안한 독서를 제공합니다.